요한계시록 제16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제16장 8절부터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8절부터 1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1.1획도 어김이 없기에 어떤 말씀을 받아도 아멘 할 수밖에 없지만 왠지 이런 말씀을 받으면 아멘 하기가 두렵습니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나요? 마지막 시대에 믿음을 붙들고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주의 백성들, 오늘도 이 말씀을 받으며 아멘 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말씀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살펴보는 말씀은 보좌로부터 받은 그 두루마리 일곱 인을 떼시고 그 마지막 인을 떼실 때에 일곱 나팔 울리며 또 일곱 나팔, 마지막 나팔을 불 때에 일곱 대접이 쏟아지는 이러한 연속되는 재앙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 할수록 요한계시록은 두려움과 공포의 책이 아니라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 두려워하고 떨게 하는 그 공포심은 오히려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그 나타나는 현상을 바라보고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 때문에 눈을 빼앗기고 마음을 빼앗기는 흔들리는 믿음 때문이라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요한계시록은 험한 세상 믿음 하나 붙들고 이 길 굳건하게 지키고 나아가겠다고 하는 성도들에게는 소망의 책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결론이며 완성의 책임으로 성도들이 다른 책은 둘째치고라도 이 요한계시록만큼은 좀 깊은 묵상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송구하게도 새벽예배 기도하러 올라오신 우리 성도들에게 약 15분 정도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을 기도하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계시록을 시작하면서는 왠지 계속 시간이 길어져서 기도의 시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오해를 좀 풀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니 잘 이해해 주시고 기도가 소홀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 일곱 대접이 쏟아지는 재앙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재앙이 끝나고 음녀와 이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엄위하신 심판이 나타나죠. 그리고 나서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그 피날레를 어떻게 이루냐면은 음녀와 바벨론의 심판이 이루고 난 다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나타나는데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누구보다 기뻐하는 것은 누굴까요? 신부된 성도들이겠죠. 네, 그토록 사모하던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되 심판주로 재림하시는데 그 심판은 성도를 무너뜨리는 심판이 아니라 그 의로우심을 나타내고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그러한 심판입니다. 이러므로 이는 무죄입니다. 이 선언이 나타나는 그날이 우리 주님의 재림, 심판주로의 재림 날입니다. 그리고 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고요. 새 예루살렘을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니 그날을 우리가 얼마나 감격스럽게 기다립니까? 지금 비록 힘들어도, 지금 비록 괴로워도 괜찮아. 그날, 그 땅, 그 나라, 그 찬송 하나님 앞에서 부를 거야. 그러니 우리 성도들의 결론은 뭡니까? 주변에 폭풍 같은 어려움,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좌절 속에 던져지는 것 같아도 그래도 우리의 마지막 호흡을 다해서 두 팔 벌려서 외칠 것은 무엇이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할지어다. 뭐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요한계시록 16장에서 쏟아지는 일곱 대재앙의 그러한 소식을 우리가 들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서운 재앙입니다. 오늘 그 일곱 재앙을 한꺼번에 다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이 끔찍한 쏟아지는 재앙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재앙보다 두려운 것이라 이렇게 정해 보았는데요. 먼저 그것을 보기 위해서 일곱 대접의 재앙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도 아주 간략하게 기록을 했어요. 먼저 첫 번째 대접을 땅에 쏟으시는데요. 그 땅에 쏟으실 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우상에게 그 머리를 조아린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생겨서 괴로운 날들을 지냅니다. 이것은 일곱 나팔 재앙에서도 나타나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할 때에도 비슷한 현상들을 몇 가지가 중복이 되기는 합니다. 둘째 대접을 바다에 쏟으니까 바다가 피같이 됩니다. 이 피같이 된 것을 바다의 모든 생물이 마시게 되므로 다 죽게 된다. 다 죽게 된다. 셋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그러므로 이 물을 마셔야 되는 모든 생물들이 이 피를 마시게 됩니다. 이 피는 무엇이냐면은 성도와 순교자들, 선지자들의 피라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 대접을 해, 태양에 쏟음에 태양이 그 권세를 얻어서 불로 사람들을 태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로 사람들을 태운다고요. 사람들이 불에 타서 죽는다고요. 네, 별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으시는데 맞습니다. 예, 우리가 탈 것은 아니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끔찍한 일이죠. 다섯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시는데요. 짐승의 왕좌에 쏟으시니 그 왕좌에 이 재앙을 쏟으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는 이 왕좌가 흔들리니까는 그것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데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자기 혀를 깨문다.
자기 혀를 깨문다는 거예요. 이거 뭐 밥 먹다가 잠깐 깨무는 것이 아니라 너무 괴로워가지고 자기 혀를 깨물고 이 고통을 이겨내고 싶은 그러한 고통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대접을 쏟음에 큰 강 유브라데에 쏟게 되는데요. 그때의 세 더러운 영, 즉 귀신의 영이라고 성경은 설명하는데요. 용의 입, 짐승의 입, 거짓 선지자 입들을 통하여서 천하의 왕들을 유혹해서 모으는데요. 이 천하의 왕들을 유혹해서 모으는 이유가 마지막 전쟁을 치르기 위하여서. 그래서 유프라데 강을 바싹 마르도록 하는데 그 마른 강을 쉽게 건너서 이 마지막 전쟁이 일어나는 아마겟돈으로 세상의 왕들을 모으겠다. 이런 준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만국의 성들이 무너지리라. 모든 보호와 모든 안정된 것들이 다 무너지고 깨어져서 의지할 것이 없는 공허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잠깐 읽어보았지만 참으로 두려운 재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도는 이런 재앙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도는 이러한 재앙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재앙을 통하여서 별처럼 빛나는 그 존재들이 바로 믿음을 붙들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이 재앙들보다 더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8절부터 11절 말씀을 보았는데요. 넷째, 다섯째 재앙들이 쏟아지면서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이러한 기록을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재앙들을 보면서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은 날마다 받으면서 우리의 부족함과 삶의 불완전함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산 제사를 드리지 못하였고, 오늘도 내가 불평했고, 오늘도 내가 불신했고, 오늘도 내가 좌절했고, 살아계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심을 받았지만 하나님을 살아계신 존재로 의지하지 못했던 불신의 신화 삶을 살았음에 대하여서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회개하지 않는다는 그 말씀 앞에는 이러한 재앙들이 일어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하더라. 비방한다는 말은 업신여긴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엄위하신 심판을 나타냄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가 있냐고, 사랑의 하나님이 그럴 수가 있냐고, 이게 웬일이냐고 하나님의 뜻을 오역하고 비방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에 보면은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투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가서 쳐라, 그리고 다 멸하라. 다 죽이라는 표현으로 성경에는 있는데요. 좀 부드럽게 한다면 남기지 말고 다 멸하라. 올라가서 아말렉을 쳐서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가치 없고 연약한 것들은 다 죽이는데 기름진 것들은 저가 남기고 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를 책망하는 데에 그 사울이 회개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려고 골라놓은 것들입니다. 변명은 빠른데 회개의 기회는 사라졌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저것 때문에 그렇다고 어쩔 수 없다고 정성이었다고 변명을 하는데 회개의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순간을 모면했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은 성경에서 왕을 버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우신 왕을 버리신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전쟁의 패함과 부끄러움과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회개할 기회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완벽해서 성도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거룩해서 구원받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기대가 있는데 우리는 거기에 채우지 못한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세요. 단 회개하지 아니할 때, 회개의 기회를 포기할 때 하나님을 비방하고 업신여기는 것으로 여겨지시고 하나님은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죠. 우리 평생 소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우리의 범죄함이 아닙니다. 회개하지 않음이에요. 일곱 대접 재앙을 너무 순식간에 읽어서 제 이 표현이 부족했는지 몰라도 땅과 하늘과 태양과 강과 들과 어느 한 곳 피할 곳 없는 끔찍한 재앙이 쏟아지는데요. 거기에서 정말 괴로움으로 말미암아 자기 혀를 깨물면서 견디고 싶은 고통 가운데 던져지는데요. 그것보다 두려운 것은 그것을 바라보며 회개하지 않는 무뎌진 마음, 화인 맞은 양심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죄송합니다만은 혹시 속한 분이 있으면 죄송합니다만 저도 속했습니다. 뭐라고 하죠? 모태신앙이라고 하나요? 태어나 보니 부모님이 믿고 있었고 나는 자연스럽게 유아 세례를 받으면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그런 분들은 더 기도해야 됩니다. 익숙해져 있거든요. 예배가 익숙하고 찬송이 익숙하고 기도가 익숙합니다.
익숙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는 부족함이 있을 때 우리는 새롭게 되기 위하여서 회개해야 됩니다. 다윗은 용서받을 수 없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밧세바와 동침한 이후에 밧세바를 차지하기 위하여서 그의 남편을 전장에 내보내서 죽이는데요. 그냥 죽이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왕답지 못한 계략을, 치사한 계략을 펼쳐서 사랑스러운 부하를 적진에 홀로 두게 하고 전사하게 합니다. 밧세바를 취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책망할 때에 시편 6편에서는 그가 그 나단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어떻게 했는지를 기록했는데 눈물로 밤마다 그 침상이 떠내려가듯 회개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막상 이 다윗의 그 일대기 속에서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시편에서 그것을 기록하여 남겨놓고 있습니다. 눈물이 침상을 떠내려 보내도록 회개한 모습이죠. 그리고 솔로몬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우리를 비참하고 좌절케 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성도 보세요. 얼마나 교만한지. 회개하는 성도를 보세요. 얼마나 겸손한지. 회개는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 것을 발견하는 자리가 됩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 길 갈 수밖에 없는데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회개는 성령의 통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연수가 많아도 직분이 어떤 직분을 받아도 성령의 체험이 없는 것, 회개하지 않은 회개의 기회를 포기한 것 아닐까, 저는 그렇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라고 하는 데가 성도들의 신앙의 모임이라고 하는 자체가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회개하여 성령을 선물로 받고 그리고 구원의 성도들이 모여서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고 그 믿음을 나누는 자리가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감추어진 그 무엇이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갚으실 수 있고 다 덮으실 수 있고 용서하실 수 있고 사람의 귀에 들리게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진솔하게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용서받고 새로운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말세의 재앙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감추어진 우리의 회개하지 아니하는 흑역사가 두렵다는 이러한 신앙으로 다시 한번 용서하시는 하나님 붙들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의지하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두려운 미래가 아니라 소망의 미래가 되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밤에 열심히 뛰고 애쓴 사람들 피곤에 지쳐 잠자리에 있을 시간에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흔들어 깨워 주시어서 주님 전에서 이 말씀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재앙의 아침부터 들어야만 하는 이 재앙의 현실들 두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더 두려운 것, 하나님 앞에 진솔하지 못하며 순진하지 못하고 성결하지 못한 우리의 부족함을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백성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들이 쏟아질 때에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솔로몬의 시대를 열어 주시옵시고, 초대교회의 시대를 열어 주시옵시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재앙의 시대가 속히 끝나고 우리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의 시대가 빨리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보좌 앞에 서기 전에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아버지 앞에 감추인 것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 앞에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람 앞에 회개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먼저 말씀을 붙들고 그 재앙 가운데 무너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부끄러운 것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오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내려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